봐봐봐. 내가 이제 조사를 해봤어. 봉황, 해태, 태왕, 서비전 관련. 그냥 전 거상의 향수를 느껴 주작 서버로 복귀한 지 1년 돼가는 거린입니다. 대기열과 잦은 서버 점검, 클릴렉에 지쳐 정들었던 주작 서버를 떠나고픈 유저 중 한 명인데, 맘 같아서는 새로 시작하고 하고 싶은데 힘들게 찍은 개혁차 250, 본캐 250, 각성돌 250, 기린 225인데 이 친구들 때문에 새로 키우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만약 이전한다면 사람 좀 적은 데로 가고 싶어요. 해태, 봉황 말고. 말고? 혹시 그 다음 사람 많은 곳 없을까요? 자, 여러분들, 이게 이제 이건 작년 기준이야. 백호 서버가 1등이에요. 사람 많은 서버가. 그리고 주작, 그 다음에 현무, 그 다음 청룡, 봉황, 그 다음 이제 해태. 요즘은 이렇게 지금 이게 이제 이랬는데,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서버 점검, 백주 서버 점검하고 해태 노란불 떴지. 내가 한번 봐봤어. 일단은 파거에서 이벤트 참여율 그래프 볼 수 있거든. 그리고 유기전 그 개수, 유기전 그 페이지 개수, 저걸로 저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 이제 저번에 해태 서버 노란불 떴을 때 그때 페이지 수가 20개 차이밖에 안 났어. 봉황 서버가 20개 더 앞섰어요. 근데 잘 봐봐. 재미로 보는 서버별 신청 인원 이런 걸로도 보는 거야. 서버 인원을 봐봐봐. 이게 2017년 8월 15일이야. 작년이야. 작년 거. 여기 딱 들어맞지? 이게 이제 주작, 백호, 현무, 청룡, 봉황, 해태야. 봉황 다음 해태야. 이게 지금 그 초보, 이게, 그니까 이게 좀 왜 차이가 나냐면, 이게 아마 초보 유저 대상으로 하는 이벤트일 거예요. 이게 정확한 지표는 아니야. 근데 이제 영어를 좀 보라는 거죠. 봉황이랑 해태가 좀 이렇게, 현무가 현재 많고, 청룡, 그 다음 봉황, 해태. 여기서 이제 약간 좀, 이제 내년으로 넘어간다. 이건 2017년이고 2018년은 봐볼게. 2018년. 자, 2018년 7월 29일. 여러분들, 형님들, 요번에 우리 그거 기억나지? 미리기염주. 봐봐. 현무 서버. 캐릭터 생성 제한 걸려가지고 우리 요번에 아마 백주 서버가 이제 좀 밀렸고, 현무 서버 요번에 그래서 사람, 그 다음 서버 많은 게 현무 서버라서 사람들 여기 신규 유저가 많이 할 거야. 현무 서버 일단 1등인데, 여기 봐봐. 청룡, 해태, 봉황. 해태가 더 많지. 봉황보다 해태가 더 많아. 이것도 아마 이제 신규 유저 하면은 이제 해태 많이 추천하는 들 하시고, 그래서 좀 해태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이런 걸로도 약간 좀 지표가 좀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요, 최근에 그래도 그런 적이 한 번 있어. 예전에 요즘 이제 빨간불 어디 어디 서버야? 백호, 주작, 현무, 청룡은 웬만하면 다 빨간불이지. 청룡 요즘 노란불, 빨간불 왔다 갔다 하잖아. 그지? 근데 예전에 청룡이 아예 그냥 파란불 시절일 때 백호 주작이 딱 점검일 때 청룡이 한번 노란불에 들어온 적이 있어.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 청룡이 지금 딱 이제 제 백호 주작 현무 그 다음 딱 제 4서버 됐잖아. 지금 어땠어? 얼마 전에 봉황, 얼마 전에 백주 딱 점검하고 봉황이 떡하니 5서버 자리 잡고 있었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근데 해태 서버가 노란불 됐지. 일단은 점검이라서 좀 애매하긴 한데 해태가 노란불 떴다는 거는 일단 해태가 확실히 사람이 봉황을 앞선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그래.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를 들어서 봉황이 페이지가 유기전 페이지 수가 220이면 해태가 200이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실제로 이제 유기전이나 아니면 뭐 대전이나 저색거리 뭐 이런 걸 봐서는 또 알 수 없겠지만 그래도 이제 좀 보니까 그래도 보니까 그때 해태 서버가 좀 더 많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5서버가 그래도 이제는 해태 서버가 아닌가. 예. 백호 주작은 확실히 이거는 왜 알 수 있냐면 그냥 대결 보면 알 수 있고요. 백호가 훨씬 더 많고 현무 뭐 최근에 대결 떴고 청룡 노란불 뜨니까 이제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까지는 거의 팩트예요. 여기까지 팩트야. 대결 보면 아니까 각 나오니까 팩트고 해태 봉황은 이제 뇌피셜로 출연해봤을 때 해태가 내가 봤을 때 많은 것 같아. 그래서 그렇게 된 것 같고 그 다음 서버는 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 서버는 난 모르겠어. 뭐 여기 뭐 단군 있는데 단군인가? 그 다음 모르겠다. 태왕 19명 되게 적죠. 태왕은. 5가 해태인 거 6이 봉황인 것 같다고? 저도 그래요 이제. 이제는 해태가 좀 더 올라온 것 같아요. 해태가 치고 올라온 것 같아. 봉황 서버를. 예. 그래서 많은 유저분들이 좀 서버를 선택하실 때 아 나는 사람 많은 게 좋아. 근데 대기열은 싫어하시면 청룡 서버, 예, 추천드려요. 현무 같은 경우도 300대 대결 한 200에서 300 정도 기다리더만. 근데 이게 제가 이제 대결 이제 뭐 500 기다려보고 막 800도 기다려보고 했는 사람 입장에서 현무 가도 돼. 현무 가도 될 것 같은데? 현무 추천하지 말라. 아, 청룡 추천하지 말라고? 아이 뭐 괜찮아. 청룡 추천하면 뭐 어때? 우리 주작 서버 대결 안 걸리고 청룡 서버 대결 걸리는 건데. 우리 서버 대결 걸리는 거 아니니까. 형님들 청룡 서버가 대결 걸리는 거 내 할 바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형님들 웬만하면 서버 선택하실 때 백호 주작 서버는 망했어. 내가 봤을 때 대결 때문에. 개 신망했어 진짜 형님들. 우리 거상 유저분들 백호 주작은 개망했거든요. 그래서 선택하실 때 현무, 청룡, 해태, 봉황 이렇게 가세요. 예. 백호 주작은 망했어요 그냥. 아니다. 주작이 제일 망했어 지금 내가 봤을 때. 주작이 그냥 쓰레기 서버야. 백호 아니면 현무, 청룡, 해태 이렇게 선택하세요. 나는 대결 기다릴 수 있어. 그리고 사람 많은 서버 너무 좋아. 그럼 백호 가시면 돼. 주작은 애초에 안 돼. 왜냐면 주작은 좀 그게 안 좋아. 이거 뭐라 그래. 이거 그 수맥이 안 좋아. 수맥이 흐르는데 내가 수맥 재봤는데 여기 수맥이 안 좋아.
진짜 안 좋아. 주작은 저기 안 좋아. 없는 서버로 생각하시면 돼. 알겠지? 하여튼 그래. 내가 나름 조사해봤는데 하여튼 결론은 뭐냐면 5서버는 해태다. 6서버가 봉황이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예. 자, 이제 넘어가도록 합시다. 예. 주작 서버 형님 나 잘했지? 주작 서버 형님 나 잘했어? 빨리 하이파이브 하자. 나 잘했지? 빨리 하이파이브. <laughs>